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0장 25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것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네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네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으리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벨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속담 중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재주가 뛰어난 사람일지라도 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다라는 뜻이죠. 오늘 본문에는 딱 이 속담에 부합되는 이야기, 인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따낸, 그렇게 밧단 아람으로 피했던 야곱이 나오지요. 그에게는 가족들 모두를 속게 만들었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차지하게 했습니다. 에서에 비하면 야곱은 뛰는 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뇌회전이 빠르고 자신의 이익을 얻는 데 뛰어났었던 야곱이 나는 놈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삼촌 라반이었습니다. 야곱의 사랑에 눈이 먼 것도 이유가 됐겠지만 그것을 간파한 라반은 야곱을 종처럼 자신의 일에 동원시켰고 부당하게 대우했습니다. 그 기간을 성경은 무려 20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요셉을 낳은 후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나와서 고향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는 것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야곱이 두 아내를 얻기 위해서 라반의 집에서 종처럼 긴 시간을 일하였습니다. 야곱 입장에서는 30절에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운단 말입니까? 라는 그런 내용처럼 이제는 자신의 그 가정의 기반을 세우고 싶어함을 알 수 있습니다. 머무는 기간 동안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이 태어났습니다. 고대사회 속에서 자식의 많음은 풍요와 안정을 뜻하지요. 무엇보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도 첫째 아들 요셉을 출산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아내가 자식이 없어서 수치를 당할 일도 이제는 없고 할 만큼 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귀향을 결심하게 되지요. 그러나 종처럼 자신의 일을 대신해 주던 야곱이 떠난다고 하니 라반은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있으라 라고 말하였죠. 종처럼 일한다고 해서 또 이 라반에게 자신의 떠날 것과 처 자식들을 같이 보내달라라고 요청하는 그 내용을 미루어 봐서 정말로 야곱이 라반의 종인가, 종의 신분으로 들어간 것인가 라고 생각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종의 신분이었다면 처자식 모두를 다 두고 홀로 떠나야 하는 신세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유인으로서 당당하게 두 아내와 자녀들을 얻었고 이제는 성실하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였으니 나의 갈 길을 허락하여 달라라고 정당하게 요청을 하는 것이죠.
야곱은 정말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공손히 삼촌 라반에게 정식적으로 허락을 받으려고 하였습니다. 이런 요청에 라반은 야곱으로 인해서 자신이 여호와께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말을 합니다. 자신이 복받은 것이 그 근원이 어디서부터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더욱 야곱을 놓아주기가 아까웠고, 29장 15절에서처럼 이미 품삯을 정하여서 종으로 삼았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품삯을 정하라 라면서 마치 백지수표를 내밀면서 더 있어, 내가 더 많이 줄게 라면서 허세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행동에는 혹할 만큼의 금액으로 계약을 갱신하면서 계속해서 야곱을 종처럼 데리고 있기를 원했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를 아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나에게 주어지는 그 부와 축복으로 이익을 계속해서 얻고 싶었던 것이지요. 나가려는 자와 붙잡으려는 자 사이에 협상이 시작되게 됩니다. 성실했기에 야곱은 그동안 밀려있던 임금을 달라라면서 당당히 목소리를 냅니다. 그렇게 내민 조건이 무엇이었냐면 양과 염소 중에서 점 있는 것이나 아롱진 것들, 그리고 태어날 것들 중에 점 있는 것이나 아롱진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나의 품삯으로 달라라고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놓아주기 싫었던 라반이 그 제안을 듣고서 바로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양들은 대부분이 하얗고 얼룩지거나 검은 양들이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염소는 희거나 검은 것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얼룩진 염소 역시도 드물었습니다. 가축을 취급하는 어빈 유목민들이었으니 이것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라반은 너무나 그 수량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지요. 나가기 위해서 당당히 제안하는 뛰는 놈 야곱을 위해서 순간 실리를 따져가면서 그것들을 수락하면서 보내주기를 허락하는 나는 놈 라반이었습니다. 야곱으로부터 비롯된 축복을 탐내던 라반은 정당한 임금에 대해서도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라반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얼룩무늬 숫염소와 점 있는 숫염소, 그리고 암염소 중에 흰 바탕에 점 있는 것들, 아롱진 것들, 이것들을 다 가리고 검은 양도 가려서 자기 아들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는 남은 양떼를 치게 하면서 그 거리를 사흘길 거리를 두게 합니다. 분리시켜 놓은 것이죠. 그러니 새롭게 얼룩이나 아롱진 것이나 점 있는 새끼들이 태어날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역시 라반은 야곱보다 뛰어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직접 양과 염소를 야곱이 쳤습니다. 관리하였었습니다. 얼룩무늬가 있는 염소나 양이 어떻게 하면 태어나는지 그는 관찰하였고 그 방법을 알았던 것입니다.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이 세 종류의 가지나무들의 껍질을 벗겨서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놓습니다. 그러면 새끼를 베는 때가 된 양떼가 올 때에 양떼들을 유도하여서 그 앞에서 교미하게 하고 물을 마시게 했지요. 라반이 사흘길 거리를 떨어뜨려 놓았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라반과 그의 아들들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나뭇가지들을 통한 이런 방법은 뭔가 신비로운 그런 방법이라기보다는 마치 식물성 화학 염료를 사용하는 것 같은 그런 방법처럼 보입니다. 직접 목축을 하면서 긴 시간 동안 체득한 야곱만의 노하우였지요. 거기에 야곱은 튼튼한 양이 오면 이 방법을 사용해서 교미하게 하고, 약한 양들이 올 때는 나뭇가지를 세우지 않고 빼서 약한 것들끼리 알아서 교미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얼룩지고 점 있는 이런 잡종들, 이런 양들과 염소는 튼튼하게 태어나고, 무늬가 없는 양과 염소, 약한 새끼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게 됩니다. 야곱은 점점 번창하게 되었고 양떼와 남녀종, 낙타와 나귀의 수가 무리를 이룰 만큼 그렇게 크게 늘어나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뛰는 놈이었었던 이 야곱은 자신이 계획한 대로 원하는 대로 삶이 뜻대로 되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고수인 나는 놈 라반을 만나니 긴 시간 동안 노동뿐만 아니라 정당한 대가의 그런 임금 역시도 받지 못하는 큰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놈이었던 라반도 자기 뜻대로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이 말에 이 속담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위에 운 좋은 놈이라고 바뀌었습니다. 운 좋은 게 장땡이다라는 그런 시대의 해학적인 풍자적인 그런 말이기도 하지만 야곱이 운이 좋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장을 넘겨서 31장 9절에서 12절을 보시면 야곱이 앞서 보였던 놀라운 지혜, 하나님의 계시로 비법을 터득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것에 뛰어났었던 야곱 위에 더 속이길 능숙한 라반이 있었고, 그 위에는 모든 것을 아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야곱은 뛰는 놈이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운 좋은 놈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속고 속이는 인생사가 수도 없이 많죠. 사람들이 아무리 머리를 굴려가면서 지혜를 낸다 하더라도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자들은 내가 조금 잘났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또 지금 나를 밟고 올라서려고 하는 그 속이는 자들 앞에서 쉽게 얼굴을 붉히면서 감정을 드러내며 화를 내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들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역전케 하십니다. 뛰지 못한다 하여서 억울해하지 마시고 날지 못한다 하여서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야곱처럼 하나님을 아는 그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놓지 않으시고 살피셨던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보여드리듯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의 근원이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축복을 누리시는 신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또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뛰거나 나는 것처럼 내 삶이 잘 된다 하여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변화되는 관계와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때론 교만해지기도 하고 때론 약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뛰고 나는 것처럼 무서울 것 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겸손하도록 깨우쳐 주시고, 반대로 실족하고 어려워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그 누구보다 지혜롭고 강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주님 되심을 기억하고 힘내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아는 큰 축복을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제하신 은혜가 하나님을 아는 큰 복을 누리며 주님을 신뢰함으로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과 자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